차박 캠핑하면서 보는 일출. 네. 자, 이렇게 바로 바로 이렇게 일출이 보입니다. 네. 자, 오늘 또 일출이 이렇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난로도 이렇게 피워놓고 있거든요. 그렇게 날씨는 춥지는 않습니다. 네. 자, 이렇게 텐트 안에서 훈훈하게 훈훈하게 저녁을 보냈습니다. 네. 자, 텐트에서 보는 일출맞이. 네. 인천공항이 가까워서 비행기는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 낮에 바지락도 좀 캐면서 해루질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어젯밤을 아주 훈훈하게 잘 잤습니다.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평탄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네, 아주 편하게 이렇게, 그리고 창문은 다 보온재로 다 이렇게 막아 놨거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어제 평탄화 해가지고 이렇게 자기 때문에 전혀 춥지 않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일산화탄소, 탄소, 일산화탄소 감지기도, 네, 두 개씩 이렇게 일산화탄소 감지기도 두 개씩 이렇게, 네, 이렇게 두 개씩 해놓고, 가동해 놓고 이렇게 잡니다. 네. 핫팩이랑 뜨거운 물을 하는 뜨거운 물 하는 유단포에 넣어가지고 아주 뜨끈뜨끈하게 <laughs> 이렇게 잘 잤습니다. 네. 그래서
아침은 이렇게 브런치로 해서 과일이랑 자, 야채 샐러드를 해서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은 이렇게 닭가슴살, 네, 닭가슴살 브런치로 해서, 네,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할인 닭가슴살, 네, 브런치 빵으로 해가지고, 네, 캠핑장에서 간단하게 먹는 아침입니다. 네. 이렇게 드레싱 소스도 같이, 네, 넣어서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왜 소리가 안 나지?
자, 지금 닭가슴살로, 네, 자, 샐러드를 만들어서 커피랑 해서 아침을 모닝커피로 해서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싱 소스도 이렇게 뿌려주고요. 드레싱 소스 뿌려주고, 네, 자, 겨자 소스도 같이 뿌려줘가지고 브런치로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빵이랑 해서 커피랑 해서 같이, 네, 자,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건 바게트 빵인데요. 바게트 빵을 구워가지고 이렇게 샐러드랑 해서 이렇게 아침을 먹고 오늘은 해루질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란도 삶아서 하얀 계란, 네, 하얀 계란, 네, 하얀 계란이네요. 네, 하얀 계란을 삶아서 왔어요. 네. 야. 같이 계란도 샐러드랑 같이 해서 곁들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브런치로 자, 아침을 간단하게 이렇게 샐러드로 해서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빵도 있고요. 인삼 정과도 있고, 네, 이렇게 해서 커피로 해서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을 먹고, 네, 아침을 먹고 오늘 낮에는, 네, 조개도 좀 잡고 해루질도 좀 하면서 힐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KTX 근처에다가 네, 3,000평 규모로 이전했습니다.
3,000평이요?
네.
어마어마하네요. 벤치도 쫙 서 있고 저것도 아마 제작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아주 오늘은 날씨가 좋습니다. 네. 아주 날씨가 좋네요. 야, 날씨가 좋아서 아주, 네. 이렇게 난로를 피워놨는데 아주 훈훈해요. 네. 자, 아주 훈훈합니다. 네. 날씨가 아주 좋아서,
예전에는 이제 팝업 텐트가 있는 모델이
네. 맛있는 아침을 먹으면서
유튜브도
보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이게 캠핑카를 좀 관심 있게 좀 보고 있어 가지고요. 이렇게 캠핑카 유튜브를 많이 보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설명하면서 럭셔리는 있고 이제 모델은 없고 뭐 프리미엄 없는 거 그걸 설명.
맛있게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샐러드를 빵이랑 하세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주 맛있습니다. 네. 이렇게 야채랑 샐러드랑 해가지고, 네. 자, 지금 아침을 이렇게 간편식으로, 자, 먹고 있습니다. 아침을 먹고 모닝커피도 한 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모닝커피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두커피가 아주 향이 아주 아주 진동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샐러드랑 바게트 빵이랑 해서 이렇게 아침을, 네, 모닝커피랑 해서 먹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또 힐링하면서, 네, 재미있는 차박 캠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군고구마, 고구마도 다 위에도 올려놓고, 자, 맛있게 구워지면은 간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도 이렇게. 와, 어우, 네. 아, <laughs> 맛나게 구워졌어요. 네. 김이 무락무락. <laughs> 예, 밤고구마, 호박고구마.
아주 호박고구마.
자, 이거는 호박고구마고, 예, 아, 아주 꿀이 아주 잘 흐르네요. 네, 자, 아, 야, 고구마가 아주 맛있게, 아, 고구마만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네, 자, 이 캠핑하면서 즐기는 맛, 이 맛입니다. 캠핑의 맛. 네, 자, 고구마, 군고구마. 자, 아주 맛있게 잘 구워졌습니다. 자, 군고구마. 자, 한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